개떡 하나 있는 거 제가 제 눈앞에 있으니까 또 얘가 안 먹을 수가 없네. 먹어야지. 먹는 맛이죠. 이렇게 좋은 걸. 너무 좋아요. 쑥향이 되게 저희 딸아이도 먹으면서 먹고 나서 제가 어때? 그렇게 물어봤더니 엄마 단맛이 없고 쑥향기가 되게 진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엄마가 쑥을 많이 넣었고 좀 덜 달게 해서 그래 그러고 이제 얘기를 했거든요. 그러니까 요즘 아이들은 단짠 단짠에 되게 많이 길들여져 있잖아요. 달고 짜고 거기다 대고 맵고 그렇게 그 맛에 길들여 있기 때문에 이런 자연에서 오는 이런 맛들은 그렇게 막 좋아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. 근데 저희 아이들은 그래도 어려서부터 먹었던 음식이다 보니까 만들어 놓으면 제법 잘 집어먹는 편이에요. 근데 막 이거를 해달라고는 안 하는데 해놓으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하나씩 두 개씩 집어 먹긴 하거든요. 근데 지금 이제 저희 아이들이 다